손정의 회장과 리플의 관계에 대한 내러티브, 리플 홀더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일본 대표 금융그룹 중 한 곳인 SBI 홀딩스가 있습니다. 과연 손정의 회장과 SBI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그리고 그 연결고리는 과연 XRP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지난번 크립토 투어 영상에서 리플의 성장에 이 SBI 홀딩스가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한 인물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바로 SBI 홀딩스의 기타오 요시타카 회장입니다. 기타오 회장은 리플 사업에서 특히 XRP의 채택에 굉장히 중요한 열쇠를 쥐고 있는 인물입니다. 일본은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강한 나라이고 변화를 수용하는 것도 느린 나라로 유명하죠. 자, 그럼에도 SBI가 암호화폐 도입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는 원동력은 기타오 회장의 의지에 의한 것입니다. 기타오 회장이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를 일본 경제의 부흥을 이끌어줄 촉매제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포브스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직접 밝혔죠. 그리고 이런 소신을 드러냈습니다. 블록체인을 금융업계보다 더 큰 영역을 대상으로 사용하고 싶다. 많은 매체들은 기타오 회장의 발언을 일본의 잃어버린 20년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기 위한 의지라고 해석했습니다. 기타오 회장은 모든 암호화폐 중에서도 일찌감치 리플을 선택했습니다. 리플랩스와 함께 이 SBI 리플 아시아라는 합작 법인을 설립한 것도 그런 맥락이죠. 그리고 기타오 회장은 2019년 4월부터 2021년 초순까지 리플의 이사회 멤버로도 활동했습니다. 2020년 SBI는 암호화폐 펀드 출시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당시 프리젠테이션에서 암호화폐 펀드에 포함될 이 포트폴리오에 관한 원형 차트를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자산의 50%가 XRP, 30%가 비트코인, 20%가 이더리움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의 호기심을 자아냈죠. 물론 실질적인 결과물은 조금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후 SBI는 2021년 일본 최초로 SBI 암호화폐 자산 펀드를 출시했습니다. 펀드에는 비트코인, XRP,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등 7개의 가장 유망한 암호화폐가 포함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장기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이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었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참고로 SBI VC 트레이드는 지난 2월에 XRP 기반의 대출 상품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기타오 회장이 XRP를 가장 선호하는 직접적인 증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그의 발언입니다. 2019년 기타오 회장은 공식 석상에서 리플이 최고의 암호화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치와 장기적인 실용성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비트코인의 기본 가치가 제로라고 폄하했죠. 이어서 암호화폐 중에는 리플이 1위이며 리플넷과 엑스래피드를 통한 리플의 발전으로 인해서 XRP는 비트코인보다 더 우위에 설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암호화폐 산업의 희망은 리플과 R3에 달려있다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크립토 윈터의 여파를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암호화폐 산업의 장기 침체가 산업의 종말이 아니며 이 SBI가 금융기관 내에 XRP 사용 촉진을 위해 힘쓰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물론 기타오 회장의 이런 발언들은 굉장히 편파적입니다. 곧이곧대로 믿어서는 안 되겠죠. 이런 발언이 나오는 이유는 SBI 홀딩스와 리플이 사실상 한 배를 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둘이 함께 항해를 한 지가 꽤 오래되었고 깊은 바다로 향하고 있는 셈이죠. 지난 영상에서 SBI와 리플이 협력해서 동남아시아의 국제 송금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두 회사는 해당 사업을 전 세계로 확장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기타오 회장과는 달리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다른 입장을 보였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이따금 비트코인을 저격하는 듯한 발언을 해왔는데요. 최근 뉴욕 행사 이후 기자회견에서는 비트코인과 리플은 친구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과 SBI 홀딩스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프트뱅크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야겠죠. 1986년 12월에 설립된 소프트뱅크는 일본 최대의 IT 기업이자 세계적인 투자회사입니다. 일본 3대 이동통신사 중 한 곳인 소프트뱅크 주식회사의 모기업이기도 합니다. 2023년 시가총액 기준으로 일본 6위에 올라 있습니다. 소프트뱅크의 창업자이자 회장은 제1교포 3세인 손정의 회장입니다. 일본 이름은 손마사요시이죠. 소프트뱅크가 세계적인 그룹으로 성장하는 데는 몇 번의 중요한 고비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1994년 장외시장 상장으로 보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상장 후 3년의 기간이 이 소프트뱅크를 세계적인 그룹으로 도약시키는 발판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해당 기간 동안 총 4,500억 엔, 한화 약 4조에서 5조 원에 달하는 자금을 금융시장에서 조달했고 이 자금으로 적극적인 기업 인수 및 제휴에 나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가장 결정적인 공헌을 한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SBI 홀딩스의 기타오 회장입니다. 기타오는 일본 최대 증권사 노무라 증권의 사업법인 부장이었고 소프트뱅크의 주식 공개를 진두지휘했습니다. 그 모습을 눈여겨본 손정의 회장이 손수 그룹의 재무 담당 임원 CFO로 스카우트했죠. 당시 자금을 조달하지 못했다면 지금의 소프트뱅크 그룹은 없었을 겁니다.
따라서 기타오는 소프트뱅크 성장의 핵심적인 주역입니다. 그리고 손정의 회장의 명실상부한 오른팔이자 절친이었죠. 상장 후에도 기타오 회장은 소프트뱅크가 급성장하는 데 필요한 자금의 상당 부분을 조달해 왔습니다. 그리고 손정의 회장의 요청을 받아서 1999년 소프트뱅크 인베스트먼트를 설립합니다. 네, SBI가 바로 소프트뱅크 인베스트먼트의 약자입니다. 하지만 이후 문제가 생깁니다. 닷컴 버블이 붕괴되면서 소프트뱅크가 보유하고 있던 야후 등 주요 투자 자산의 가치가 폭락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2001년 손정의 회장은 자신의 운명을 건 도전을 하게 됩니다. 바로 브로드밴드 사업을 시작하기로 결심하죠. 당시 언론을 포함해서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우려의 시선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더욱 문제는 내부적으로도 반대의 목소리가 너무나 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파에는 기타오 회장도 있었습니다. 결국 기타오 회장은 브로드밴드 사업에 반대표를 던지고 재무와 투자 조직 전체를 이끌고 소프트뱅크와 결별하게 됩니다. SBI가 독립한 것이죠. 2006년 8월 SBI는 소프트뱅크 그룹으로부터 지분관계를 완전히 정리합니다. 그리고 회사 이름을 SBI 홀딩스로 바꾸면서 완전한 계열 분리를 하게 되죠. 현재 SBI는 소프트뱅크 인베스트먼트가 아니라 Strategic Business Innovator의 약자입니다. 소프트뱅크와 SBI 홀딩스는 결별했지만 여전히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프트뱅크는 지속적으로 SBI 홀딩스의 투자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정의 회장과 기타오 회장 역시 우호적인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투자 컨퍼런스 등에 참석해서 기타오 회장의 사업을 공개적으로 지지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은 암호화폐 산업에 관심이 있을까요? 먼저 손 회장은 비트코인에 투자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매우 좋지 않았죠. 2019년 월스트리트 저널은 손정의 회장이 개인 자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했다가 1억 3천만 달러, 한화 약 1,485억 원의 손실을 봤다고 보도했습니다. 2017년 말 비트코인 가격이 꼭지점에 달했을 때 비트코인을 매입한 것입니다. 자, 투자의 귀재도 이 비트코인 투자는 어려운가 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소프트뱅크는 FTX 거래소에도 약 1억 달러, 한화 약 1,319억 원을 투자했다가 손실을 보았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암호화폐 투자에 대한 심경을 직접 밝힌 적도 있습니다. 극심한 변동성으로 인해서 사업에 집중할 수 없었고 이를 계기로 암호화폐 투자를 중단했다라고 주장했죠. 그리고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디지털 화폐는 유용한 발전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나는 어떤 디지털 화폐, 어떤 구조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
손정의 회장이 암호화폐 산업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진 않지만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건 확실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기대하는 것 같은 뉘앙스를 풍깁니다. 2021년 초에는 소프트뱅크 그룹의 통신 부분이 일본 증권 토큰 협회의 회원으로 가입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리플과의 직접적인 연결고리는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손정의 회장이 리플에 관심이 있다는 소문은 파다했지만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거기다가 SBI 홀딩스와 소프트뱅크가 암호화폐를 두고 서로 협력한다는 정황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금산 분리 때문에 둘이 나누어진 것이고 사실은 한 식구라는 내러티브도 존재합니다. 어떻게든 이 둘을 연결하려는 시도인데요. 역시나 명확한 연결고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판단으로 향후 관련성을 완전히 부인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결국 중요한 건 XRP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가의 문제로 보아야 합니다. 소프트뱅크 시절부터 금융 분야의 규제는 손정의 회장이 아니라 기타오 회장이었습니다. 금융 분야에 대해서는 기타오 회장을 전적으로 의지했었죠. 반면 손 회장은 IT와 통신 사업에 일가견이 있습니다. SBI 홀딩스가 XRP를 통해서 지속적인 성과를 낼 경우 손정의 회장의 동참 가능성은 열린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타오 회장이 리플을 금융의 미래이자 혁신으로 본다면 말이죠. 하지만 아직까지 손정의 회장과의 연결고리는 불확실하고 먼 이야기라는 걸 유의해야 합니다. 만약 손정의 회장이 리플에 관심을 가지거나 언급한다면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